오늘 또 말씀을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말씀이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십오 편에서 십팔 편까지 말씀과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삼십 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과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멘. 이어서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거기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한 줄을 아노라. 아멘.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말씀이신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시는 때가 있습니다. 칠십오 세에 약속을 받고 떠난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얻은 것은 이십오 년이 지난 백 세가 되어서였습니다. 아내 사라는 구십 세로 생리조차 끊어져 생물학적으로는 누가 봐도 불가능하다고 생각될 때 드디어 아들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얻은 사랑하는 아들을 잡아서 불에 태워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라는 것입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인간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임에도 아브라함은 이 말씀에 순종하여 즉각 실행에 옮기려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간 이십오 년 동안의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잘 봐왔기 때문입니다. 죽은 몸이나 다름없는 그들이 아들을 낳게 하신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는 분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어 모든 믿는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고 독생자까지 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결코 우리를 괴롭히는 분이 아니신 것입니다. 야고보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말씀했습니다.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시련은 병, 변장된 축복임을 알고 어떤 시련도 넉넉히 이겨내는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오늘 또 말씀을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신 하나님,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게 하신 것은 하나님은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지만 모든 것은 때가 있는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번제할 어린 양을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백세 낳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말씀하신 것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려는 과정이었고 은혜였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말씀하신 하나님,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만들고 인내를 온전히 이뤘을 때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한다 하셨사오니 어떤 시련이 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사랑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온전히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어떤 시련도 넉넉히 이겨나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